품절한 용접 도구. 미국 최신 기술로 개발된 10초 만에 용접이 가능한 다기능 납땜 세트. 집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자동 송선, 접합 부위가 아름답고 견고하며 용접 후 그라인딩과 폴리싱이 필요 없습니다. 금, 은, 구리, 철, 알루미늄 등 다양한 재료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3초 만에 빠르게 가열하여 용접 속도가 이전보다 10배 빠릅니다. 이 용접 세트를 산 후에는 더 이상 용접 기술자를 집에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. 용접 온도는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으며 200에서 1000도까지 가능합니다. ABS 소재로 견고하고 고온과 충격에 강하고 하나 사면 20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 남편이 저를 진정한 구매 천재라고 칭찬했습니다. 연중 최저가 2시간 내 주문 시 두 번째 1980원, 200명 한정. 수량이 한정되어 있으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.